엄마한테 보여줘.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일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빠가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아멘.
몰라.
여기까지 봤습니다.
올림새 이런 거.
예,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모양이 뭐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 가운데 가장 큰 은총이 무엇이겠습니까?
모양이 나오는 거야?
물론 병을 치료해 주시거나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것도 참으로 크고 놀라운 은총입니다.
왜 모양이 나와?
그러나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치료해 주셔서 건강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저기서 모양이 응,
우리는 그것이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이야, 야,
도대체 죄를 용서받는 것이 무엇인데 그것이 그토록 큰 은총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도대체 자,
죄는 소외를 가져옵니다. 이 세상에서도 죄를 지은 사람은 아무도 믿어주지 않습니다. 더 심한 죄를 범한 경우에는 그를 감옥에 가두어서 이 사회로부터 격리시켜버립니다.
으아자, 둘,
그런데 죄는 또한 하나님으로부터도 소외를 가져옵니다. 죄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격을 병들게 만듭니다.
둘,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발생하는 모든 비참한 것은 죄가 우리에게 미친 그 후유증에서 생긴 것입니다.
셋, 셋, 빨간 작은이 빼충 안 잘려.
그런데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의 뿌리를 끄집어내어서 근본적인 치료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 바로 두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구,
첫 번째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송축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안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것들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은 안 그려. 바퀴. 그게
우선 우리 안에 있는 내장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생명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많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일구를 이거는 달려가져가.
심장도 있고 콩팥도 있으며 허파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기관들은 우리가 노래하는 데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이 기관들은 주로 소화를 시키거나 숨을 쉬거나 피를 순환시키는 데 사용이 됩니다.
저요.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우리의 목으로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속에 있는 모든 기관들을 다 동원하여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존재 전체를 새롭게 했기 때문입니다.
어? 왜 한 개 걸렸어? 이거 망차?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인생의 한 부분만 바꾸었다면 우리 몸의 한 부분으로만 노래해도 될 것입니다.
엄마 앞에 딴 있는 의미로 좋아.
완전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실패한 인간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완전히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심으로 우리 온 몸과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닌데.
그래서 우리 인격 전체와 우리 몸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합니다.
얘기 안 해봐서. 일살짜리 말도 안 하잖아.
<clears throat> 또 한 가지는 인간의 문제는 표면에 드러난 곳에 있지 않습니다.
끝날 때까지
인간의 죄악성은 우리의 의식이 미치지 않는 그 잠재의식 속에 들어있습니다.
뭐야 그게?
아무리 끔찍한 죄를 짓는 사람도 평소에 보면 아주 멀쩡합니다. 아주 점잖, 점잖고 신사적으로 보입니다.
소방차 이어 이어 이어야지.
그러나 무서운 것은 그 죄의 본성이 자극을 받을 때입니다.
이어 이어 하고 소방차가 뭐하고 있어?
그럴 때 도무지 이성으로는 통제되지 않는 분노가 폭발하게 됩니다. 최근의 정신분석 상담은 사람의 잠재의식 속에 숨어있는 그 상처를 치료해 보려고 시도를 합니다.
웃기네. 저 검은색이요?
하지만 그러한 치료로는 우리 인간의 죄의 본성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성령님이 주시는 은혜뿐입니다.
파란색은 파란색.
이 방법 이외에는 우리 인격 속에 숨어있는 그 죄의 본성을 고칠 방법이 없습니다.
엄마 이것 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혼의 병든 모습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가지고 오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인정할 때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 속 깊은 곳에 있는 죄의 본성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것 봐라. 할머니 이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못된 죄악성이 끼친 모든 독성을 성령님의 능력으로 고쳐주십니다. 이것이 치료가 되면 우리의 의식 깊은 곳에서부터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만족감과 감사와 기쁨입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감정의 깊은 부분이 우리의 내장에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록색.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의 피상적인 감정이 아니라 우리 의식 깊은 곳에 있는 변화된 감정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빨간, 파란, 하얀.
우리는 이것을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 비싼 향유를 부은 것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그녀는 일곱 귀신 들렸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자로서 일곱 귀신이 들렸으면 얼마나 광기에 미쳐서 날뛰었겠습니까?
쓰레기 차들.
어느 누가 그녀를 사람으로 취급했겠습니까? 아무도 그녀를 고칠 수 없었고 치료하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완전한 인격을 갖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이거 누가 취했어?
이 여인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없던 모든 비참한 삶을 다 벗어던져버리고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여인은 우리 예수님께 어떤 감사를 드렸습니까?
앉아볼래. 아니, 여기 앉아볼래.
그녀는 자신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것은 집에 고이 보관해왔던 수백만 원짜리 향유 옥합이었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 여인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자신의 머리털이었습니다.
뭐야?
그녀는 예수님의 발에 비싼 향유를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닦았습니다.
아니, 원래 하얀색.
이것은 예수님보다 더 귀한 분이 이 세상에 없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귀하고 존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놓았습니다.
원래 수건 빨간색. 근데 왜 검은검은 거였어, 이거?
막달라 마리아가 왜 이런 행위를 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망가진 자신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안에 상자도 있어. 불 끄는 상자.
만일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인생의 가치를 잃어버린다면 그 사람은 아직도 자신이 과거에 얼마나 절망적인 상태에 있었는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죄로 인하여 심히 고장나고 망가진 우리의 인생을 고치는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닦는 상자.
이것을 보면 왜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배 돌리는
두 번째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시도 뭐야?
좋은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이 죄악의 뿌리를 고쳐주십니다.
와이퍼 뭐였어?
삼 절 앞부분에 보시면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작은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 속에 있는 그 죄의 본성을 치료해 주십니다.
작은
물론 이것은 때때로 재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한번 수술하면 일단은 죄의 본성이 우리의 인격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죄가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에 미친 모든 독성들을 치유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죄로 인한 성격적인 문제, 비뚤어진 관계, 열등감과 같은 죄의 후유증까지 치료되어야 완전한 치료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뭐, 엄마가 이게 뭐야?
이제 어느 누구 앞에서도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할머, 저봐.
또 누군가가 나의 모든 과거의 죄를 가지고 공격하려고 해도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야 합니다.
할머, 아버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것에 포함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아빠 차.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육체의 질병을 고쳐주십니다.
아버지.
삼 절 후반부에 보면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라고 했습니다. 물론 우리의 모든 병이 다 죄 때문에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때에는 그야말로 순수하게 병균에 감염되어 생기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는 병이 죄로 인한 분노, 자신감의 상실 또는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심각한 근심이나 과로에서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열등감 때문에 자신을 자꾸 학대하게 된다면 신체적인 상태가 정상적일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를 아주 지나치게 미워하게 된다면 그의 몸도 정상적인 상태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주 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온몸에 독성이 퍼져나가면서 몸에 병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또 당뇨병과 간질환의 스트레스가 얼마나 해롭습니까?
그렇지만 마음속에 죄 용서가 임하고 평안이 넘쳐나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우리 육체의 질병도 치유되고 아주 빠르게 회복이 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항로를 바꾸어 주십니다. 사절 앞부분에 보시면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모를 때 인생 항로가 어떠했습니까? 그때는 우리 인생이 정상적인 항로를 자꾸만 벗어나서 위험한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자꾸 죄의 유혹을 따라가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넓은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근본적인 우리 인생의 항로가 수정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절대로 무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유혹에 대하여 대단히 민감합니다. 마귀가 올무를 쳐놓은 것은 벌써 본능으로 느끼고 알게 됩니다. 가장 안전한 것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길이 아니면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길이 아무리 좋고 인정받는 길이라도 위험한 길이면 과감하게 궤도를 수정해야 합니다. 좋은 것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들을 높여주십니다. 사절 후반부에 보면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셔서 복된 삶을 살게 하시니 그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십니다. 오 절에 보시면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미 맛보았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바꿀래 나랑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좋은 것으로, 복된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러면 그에게 더 좋은 소원이 생기게 되고 하나님은 또한 그것들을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그는 지속적인 기도 응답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독수리같이 날개치며 올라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독수리는 아주 힘이 있는 새입니다. 독수리가 한번 비상하면 지치지 않고 끝까지 창공을 향하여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된 사람은 중단 없이 지속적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끊임없이 공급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입술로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의 전체를 다 동원하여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을 감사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삶을 힘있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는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죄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는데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은 우리가 이 지은 죄를 고치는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가 죄를 범했을 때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한번 죄를 지으면 그 죄를 돌이킬 수가 없고 그 죄에 대한 심판이 있을 뿐이라는 뜻입니다.
이거
하나님께서는 이미 죄에 대한 기준을 밝히셨습니다. 칠 절에 보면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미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그 모세의 율법을 통하여 밝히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하여 밝히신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처음과 변함없이 완전한 의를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타락했다고 해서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한 그런 인간을 기대하십니다. 지구의 모든 환경과 인류의 역사는 바로 그런 인간을 한 명이라도 얻기 위하여 존재합니다. 그런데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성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에 대하여 철저하게 진노하시지만 만일 어떤 사람이 회개할 기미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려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를 향하여 언제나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데 있어서 결코 짜증을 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죄를 뉘우치는 자에게 관대하십니다. 끝까지 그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인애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자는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기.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자복하고 나아오는 자에게 그 죄에 대하여 묻지 아니하십니다. 그 죄에 대하여 책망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징계하시더라도 그것은 죄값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그 죄의 뿌리를 뽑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공간은 하늘과 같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광활하시며 넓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데 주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지 않겠다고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모두 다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처리하시는데 얼마나 완벽하게 치료하시는지 오늘 본문은 두 가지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죄를 멀리 치워버리십니다. 본문에 이어지는 십이 절에 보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라고 했습니다. 동쪽에서 서쪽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습니까? 끝에서 끝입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제거하시고 멀리 치워버리십니다. 우리 죄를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기억도 아니하시고 다 제거하여 주십니다. 또 하나는 아버지가 아들을 불쌍히 여기듯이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우리를 품에 안아주십니다. 아버지는 자녀를 끝없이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깁니다. 부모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 부모의 사랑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기뻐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의 질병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를 항상 힘있고 능력 있고 지혜롭고 살아가도록 우리의 힘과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감사의 제목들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삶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일 년이 거의 다 저물어가는 이 시간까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연약함과 질병을 치료해 주시며 때를 따라 좋은 것으로 공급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용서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통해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더 풍성한 감사의 제목을 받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